네, 안녕하세요. 빌트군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 슈퍼마리오 랜드 2 6개의 금화. 뚠뚜룬 뚜룬 뚜룬. 마리오 첫 도전. 첫 도전은 아니지. 뭔가 이상한 마리오만 했지. 예, 마리오랑 록맨이 싸운다든가 이상한 마리오만 했던 것 같아. 좀 삐뚤어진 근성이 있어가지고 제가. 뚠. 이 게임은 돈이 별로 필요가 없는데 그냥 먹도록 합시다. 그냥. 돈 100개 모은다고 보너스 나오고 그러지 않아. 돈 안 먹어 그냥. 딴딴딴딴딴딴딴딴. 음악이 되게 좋아. 뚜루루루루루. 이 게임이 조심해야 되는 게 판정이 넓어요. 마리오보다 판정이 넓어. 마리오 저 허공에 맞아도 어떻게 된다? 에. 자, 1, 2, 3, 4. 오! 보너스. 또는 스핀 점프. 야, 신컨. 예, 이거는 불로만 부서져, 그러니까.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예, 이 게임 의외로 어려우면서 쉬운 그런 느낌이 있어. 쉬운데 어려워. 야! 야, 야. 뛰. 저 종을 치면은 보너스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보너스. 뚠, 뚜른. 와샤! 3개. 보너스 3개. 뚠뚠뚠뚠뚠. 자, 이제 뭐부터 해야 되냐? 가만히 있어봐. 6개의 금화를 모아야 돼. 어려운 데부터 할까? 여긴가? 아닌데? 여기 뭐였지? 여기 뭐였더라? 아, 이렇게 이동하라고? 예, 이게 뭐 숨겨진 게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여기부터 하자. 펌프킨 존. 뚠뚠, 뚠뚠뚠뚠뚠. 뭐 굳이 먹어봐야 의미는 없지만, 예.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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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아, 왜. 많이 미끄러워요, 생각보다. 허이. 돈은 별 의미가 없어. 돈 따위. 나는 물질 만능주의에서 벗어나겠어. 저 위에도 뭐가 있지만 나는 먹지 않겠어. 으아! 안 돼! 안 돼! 이제. 허이, 자. 이럴 수가. 아!
뭐냐. 아, 제길슨. 뭔가 이러면 불안하잖아, 사람이. 허이, 아차. 뗀, 뚜루루뚠. 뚠, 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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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뭔가 숨겨진 스테이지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대충 하도록 합시다. 내가 요새 많이 피곤해. 추석이 다가오고 있다. 씨. 또로로로롱. 뚠뚠뚠뚠. 그냥 가면 돼. 어릴 때 추억의 동심을 되찾는 프로젝트. 마리오 중에서 이걸 제일 많이 하지 않았나, 내가. 왜냐하면은 내가 어렸을 때 게임을 하도 많이 한다고 집에서 게임기를 버린 적이 있는데 게임보이만 안 버렸어. 왠진 모르겠어. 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왜 안 버렸을까? 떠떠떠떠떠떠. 진짜 이유를 모르겠네. 이게 다른 게임과 다른 이유는 뭐지? 이게 들어갈 때 조금 위험해. 하자. 얘는 바라보면 이렇게 안 오고 등을 보이면 오는. 에이. 하자. 아, 좋았어. 아, 아자, 튕겼다. 저기 다음에는 짜그라들기 때문에 이렇게 기어서. 좋았어. 이걸 먹고 달린다. 보너스를 얻으러 달린다. 1, 2, 3, 4, 아! 5, 6, 7, 아! 여기서 날아가던가. 이게 날개 마리오라. 아, 이게 1초에 16년 사면은 안 떨어지는데 내 체력이 떨어져서 늙어버렸어. 1초에 14연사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뜬, 후진 게 나왔어, 미니게임이. 드르르른. 똑같잖아! 뜬뜬뜬뜬. 굳이 왜 변신을 하냐? 똑같은데. 뜬뜨뜨든 뜨든 뜬뜨드드드든. 이제. 아유, 왜? 설마 못 죽이나? 그냥 가. 어자! 뜬뜬 뜬. 아이, 뭐야, 이게. 아, 미끄러. 게임이 적응이 안 돼. 뭔가 마리오 같지만 마리오의 스킨을 쓴 다른 게임 같은. 뭔 소리냐. 뜬 뜨든 뜬 뜨드드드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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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나가, 이거? 아, 이렇게 나가니? 어디로 나가야 하는 거죠? 왜 이렇게 불편하게 나가야 되냐, 아이씨. 됐어, 나왔어. 왜 저런데 저런 걸. 아우! 뭔가 이상하다니까, 이 게임. 잘 안 피해줘, 공격이. 예, 저거는 중간 포인트야, 중간. 이제 나는 안심하고 갈 수가, 예. 사라졌다 나타났다는, 예, 블럭. 아유, 아유씨, 미끄러, 게임이. 얼음판을 걷는 것 같은. 뚜루루룬. 예, 안 보이는 블럭이지만 이렇게 했다는 거. 뚠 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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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뚠 뚠. 자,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이! 대실망. 띠용. 뚠뚠 뚠뚠 뚠. 아, 뭐야 이거. 큰일 날 뻔. 최초로. 아! 야, 나왔다. 니가 거기 있냐? 예. 나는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지 않아. 가만히 있어봐. 안 먹어, 안 먹어. 다시. 아우, 뭐야 저거. 맞으면 큰일 나는 거 아님? 딴딴딴딴. 사실 이 게임은 이 날개 마리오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어! 어허. 이게 또 뭐야? 위로 가면 안전하겠지? 허이. 응, 이것도 말이야 그냥 이렇게 가면 돼. 안 그러면, 예, 여기 빠지잖아. 그럼 이렇게 됩니다. 엥, 뭐야. 그냥 가. 귀찮. 뭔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냥 가야 되겠어요. 짜잔. 보스다. 허이. 날개 마리오를 이용해서. 따르란 딴딴. 자, 이렇게 가스불을 킵니다. 이게 가스불을 키면은 이렇게 올라가. 그럼 저기 찍히는 거야. 아! 아, 이게 괜찮아, 괜찮아. 가운데에서 타이밍을 봐가지고.
딴 따라단 딴. 6개의 코인. 이걸 6개 모아야 돼. 그래야지 성문이 열립니다. 최종 보스가 누군지는 얘기하지 않겠어. 아, 뭔가 웃긴 소리를 해야 되는데. 재패해버렸다. 전국 재패. 아니, 뭐야 이거. 아, 맵을 보는 기능이 있어. 쓸데없는데. 그냥 돌아다니면 되지 뭐. 돈을 씁시다. 뚜루뚜루뚜 뚜루뚜루뚜. 가자. 상품 내놔. 어! 에이, 조금 실망. 예, 나중에 999 한방 가볼까? 한방 가야 되겠다. 뚠뚜룬 뚠뚠 뚠뚜룬 뚠뚠. 예, 지금 저기 가운데 가봐야 뭐가 안 되기 때문에 어디부터 할까? 여기 할까? 예, 여기 하자. 트리존. 딴딴딴. 동심으로 돌아가자. 딱히 나는 어린 시절에도 별로 동심은 없었던 것 같아. 순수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지금도 없지만 뭐. 아니야, 의외로 순수함이 있을 수가 있어. 내 안에 순수함. 아자자. 알랄레? 딴따란 딴딴. 허이, 뭐니? 어떡하니, 이거? 에? 어떡하니, 이거? 딴딴딴딴딴딴딴. 아, 날개 마리오 좀 줘. 솔직히 날개가 필요해. 아. 딴따라따따. 뭐냐, 이거. 아, 밑으로. 난 물질에 빠지지 않아. 어차피 저 작은 마리오가 아니면 못 먹어. 딴딴딴딴딴딴. 스핀 점프. 무의미한 스핀 점프. 무의미함. 스핀. 마리오 스핀! 아, 제발 마리오 스핀. 아이. 트리플 악셀! 아. 딴. 하루에 두 스테이지씩 깨는 걸로 해보자, 그러면. 오, 당근, 당근! 날개 마리오. 좋았어. 두두두두둔. 뚠뚠. 뭐야, 여긴. 아, 나무 수액이야, 이거? 그렇군, 수액이었어요. 뭐, 수액에 저런 게 살아? 뭐야, 저게. 저 괴생물은 뭐야? 예, 수액에 걸리면 이렇게 걸려요, 걸려. 아, 어머, 어머, 뭐니?
수액을 빠져나가. 좋았어. 아, 수액, 수액. 자, 수액을 비행하는 마리오. 고로쇠. 여기 숨겨진 게 있나? 있던가? 그랬던 것 같죠? 예. 숨겨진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여기. 아, 굳이 이런데 숨겨진 걸 만들어 놓은 이유는 뭘까요? 자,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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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았어. 뭔가 꼬리 두 개 있는 스테이지도 있단 말이야? 이것은 날아가라는 거지. 좋았으면. 아하, 1초에 16년삭 안 돼. 1초에 16년삭, 아바바바. 안 되는구나. 이제 나는 끝난 것 같아요. 은퇴하겠습니다. 은퇴하겠어. 은퇴맨. 이거는 수액을 이용해서 이렇게, 아와, 아자. 지금까지 한 번도 벨을 안 누른 적이 없다. 골든벨. 도전 골든벨! 예. 왜 똑같은데 왜 두 개나 있지? 두 개 다 깨, 뭐, 그러면. 벌집. 뚠뚠뚠뚠뚠. 저게 다양해, 이 게임. 어디가 길인지 모르겠다. 어디가 정실일까? 아우! 갑자기 나오니, 왜. 갑작스러운 트립이 아이! 트랩이래, 트랩. 아야! 이게 제발 뭔가 먹는 거였으면, 아이. 아! 아, 드디어 갈 때가 됐는가. 돌아가야 할 때가 됐는가. 아, 저 밟으면 안 돼, 저거. 아이. 뭐야, 이건. 뭐니, 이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안 해. 아, 안 해야겠어. 왜 안 내려와. 아이씨. 뭐 이렇게 올라가야 돼? 어? 이거 어떡해? 어떡함? 안 되잖아. 아! 물질에 빠졌어. 물질에 빠져버리고 말았다. 아니, 저것은 버섯도 아니고 이걸 이렇게 좋은 걸. 이제 상황이 다르지, 그러면. 왜 얘는 안 죽는 거죠? 왜 불에 내성이 있지? 몰라, 그냥 가. 나는 물질에 빠지지 않겠어. 얘도 어떻게 안 되나? 안 되는구나. 벌이 불에 강하다니. 곤충 포켓몬은 불에 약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 아, 마리오지. 포켓몬스터.
아우. 얘도 이걸로는 끝나겠지? 안 되네? 뭐야, 왜 이래, 이것들. 불꽃 마리오의 의미는 대체. 안가 물질주의에 빠지지 않아. 아마마! 아슬아슬. 또 뭐야? 이러면, 예. 어! 아, 밑으로 갔어야 됐어. 밑으로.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달려. 아예, 너 불러 죽이면 어떡해. 실패. 은근히 재밌네. 뜬뜬. 이건 한번 해볼까? 아, 힘들군. 이건 뭐 어떻게 가? 쟤를 밟고 가? 그런 게 가능함? 그런 거 아니었어. 아씨! 요시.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가자, 보너스. 네, 뭐 어차피 다시 시작하면 없어질 거야, 이 게임. 세이브가 안 돼. 세이브가 안 됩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하느냐. 세이브가 안 돼. 예, 세이브가 자동으로 돼. 그러니까 한 스테이지 깰 때마다, 그러니까 한 스테이지 깨지 않으면 세이브가 안 되는 거야. 아바바! 이럴 수가. 미끌미끌해, 바닥이. 난 그런 트랩에 당하지 않아요. 어이, 어이, 갑자기 뭐 공중부양하듯이 뭐 왜 저래? 또 뭐야? 이 스테이지는 뭐야? 구성이 왜 이래? 호이. 아! 아! 예, 쟤는 뭘까요, 쟤? 와리오에서 나왔잖아. 뭐야, 쟤? 제작자의 의도는 뭐지? 쟤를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 나는. 뭐 주는 것도 아니고. 아우. 아, 저거는 날개 마리오를 쓰란 거지? 아, 날개 마리오가 없잖아. 뚜루룬, 딴딴딴. 미끌미끌해. 아, 이게! 아! 저게 왜 나와! 환영받지 않은 보너스. 역시 물질 만능주의에 빠지면 안 돼. 무소유. 소유욕을 버려. 아, 화면이 없어. 왜 아래로 일그러져, 앉으니까. 뭐야, 그래서. 아이, 뭐야!
안 하겠어. 안 하겠습니다. 저걸 굳이 왜 해? 가자. 뚜루루룬 뚜뚜뚜뚜. 뭐야 이건 또. 이 스테이지는 왜 이러는 거죠? 호이. 어자! 점프맨. 또 뭐야? 점프맨! 아. 호이. 고마워. 아, 바닥이 미끌미끌해. 이 게임의 최대 문제. 바닥이 미끄러. 아! 얘 머리도 미끄러. 머리 왁스를 발랐나? 아이. 바닥이 안 보여. 아야, 이 마리오 왜 이래? 이것은 설마 스핀 점프를 하면 파멸이 시작되는 거 아닌가? 파멸이 시작되고 있어요. 뭐야 이건? 파멸. 파멸해버렸어. 뚠뚠뚠뚠뚠. 오예! 어메, 어메! 밑에 뭐가 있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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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초창기에 여기를 했어야 됐어. 그래야지 영상이 꿀잼인데, 아이, 왜, 아이. 뚠뚠뚠뚠뚠. 몰라, 그냥 날아가. 게임 포기. 뭐니, 이건. 아니, 이것은 설마 보스? 까마귀다. 드르르. 예, 옛말이죠. 예, 기억이 다 나요. 예, 이러고 있으면 돼. 뚜루룬 뚠뚠뚠. 예, 끝. 가자, 가자. 아, 뭐야! 아! 왜 자신감을 가지면 이렇게 된 거야, 난. 아이. 자신감은 패배의 지름길. 근자감. 아자자자. 띵. 뚠뚜루뚠뚠. 자, 그러면은 다음 편에.